동글동글동글 구름빵, 몽실몽실몽실 구름빵, 홍비 홍시 친구들 하늘 높이 훨훨 날아요. 엄마가 구름으로 구워주신 구름빵, 구름처럼 두둥실 높이 높이 날아요. 구름빵 구름빵 신나는 구름빵 여행. 동글동글동글 구름빵, 몽실몽실몽실 구름빵, 홍비 홍시 친구들 하늘 높이 훨훨 날아요. 엄마 아빠 친구들 할아버지 할머니 모두 함께 만드는 웃음 가득 이야기 구름빵 구름빵 신나는 구름빵 여행. 구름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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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나는 구름빵 여행.
홍시와 나 그리고 부와 올리는 루인의 집에 초대를 받았어요.
왔구나. 어서 들어와.
와, 좋다. 완전히 미술관처럼 생겼다. 정말이야, 예쁜 게 진짜 많아. 우와.
다들 이리 와봐. 이 그림은 아주 유명한 화가가 그린 작품이야.
우와.
우와.
우와? 어? 거꾸로, 거꾸로 보니까 주전자 같이 생겼네? 어, 정말 그래. 맞아. 거꾸로 걸린 것 같다.
<laughs> 바보 같은 소리 마.
루인의 집에는 정말 신기하고 멋진 물건들이 아주 많았어요.
우와. 어허, 만지면 안 돼. 그냥 보기만 해.
헤헤.
자, 그럼 다른 것도 보여줄게. 다들 모비 조심해.
어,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우와, 야, 이게 뭐야?
조심하라고 했잖아. 만지지 말고 그냥 보란 말이야. 자, 이 그림은 우리 할아버지의 할아버지 초상화야. 굉장히 유명한 화가가 그린 거기 때문에.
짜잔!
그림을 보면 으...
어?
너 홍시 만지지 말라니까. 우리 주스 마시면서 좀 쉬지 않을래?
어, 그래, 그래. 하하하, 이 찻주전자 신기하지 않아? 이 주전자는 구멍이 두 개라는 사실. 그래서 아주 조심해서 따라야 돼. 지금 나처럼 구멍이 둘이라 절대 확 쏟아지지 않아.
와!
그래서 굉장히 조심히 다뤄야 돼.
나, 나도 한 번만 따라봐도 돼?
안 돼, 이거 비싼 거야.
형, 한 번만, 한 번만, 형, 제발 한 번만.
안 돼, 절대 안 돼.
제발 딱 한 번만. 으, 으, 아, 아파.
으, 으아.
으. 아우, 내가 잡았다. 해, 어, 어,
야, 너 지금 무슨 짓 한 거야? 이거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나 몰라, 나 몰라. 야, 홍시, 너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어, 미, 미, 미안해.
어떻게 할 건지 말하라니까. 네가 깨트렸잖아.
잠깐, 홍시는 주전자를 잡으려다 그런 거지. 떨어뜨린 건 바로 너잖아!
만 홍시가 자꾸 따라보겠다고 조르니까 피하려다 그런 거지.
어, 저기, 나 저금통에 동전 많이 모았으니까.
저 그런 동전들 갖고 살 수 있는 줄 알아? 이 세상에 딱 하나밖에 없는 명품이란 말이야.
어? 루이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엄마, 홍시가 우리 주전자를 깨트렸어요. 정말 황당하죠?
어, 어디 좀 보자.
어, 어,
홍시야, 어디 다친 데는 없니? 음, 여기 깨진 조각이 있을지도 모르니까 다들 밖에 나가서 노는 게 좋겠다. 네, 그럴게요.
얘들아, 잘 가.
안녕. 안녕, 내일 보자. 홍시가 미안하다 하는데도 계속 화내며 소리치는 루이가 정말 미웠어요.
제,
안녕하세요, 악어 아저씨.
안녕, 안녕하세요.
홍시야. 홍비도 안녕.
어? 어, 루이 안녕. 어? 응? 응? 응?
자, 여러분. 오늘 공부할 부분은 태양계예요.
어, 내 연필.
태양계의 중심에 있는 태양은 태양의 중력에 의해서.
어? 잠깐 내가 그쪽으로 굴려줄게. 잇!
고마워.
고맙긴 뭘. 루이는 어제 일 때문에 아직도 나, 홍시하고 나한테 화가 나 있는 것 같았어요.
우리 뭐하고 놀까?
재밌겠다.
루이 형, 어서 와.
안녕?
저기 있잖아. 우리 엄마가 너희들 오늘 또 놀러 올 수 있니?
아, 저기 나는.
난 숙제해야 되는데.
좋아, 난 갈게.
나도 갈게.
안 돼, 너희들 못 가. 가서 또 싸우면 어떡하려고 그래.
음, 정말 안 돼?
그리고 홍시는 엄마 배달 도와줘야 되거든. 어, 배달.
어, 그래, 알았어. 그럼 나 먼저 가볼게. 다녀왔습니다.
이것 좀 볼래?
와, 엄마 진짜 새 거 같아요.
근데 친구들은 안 왔어?
어, 저기 애들이 안 오겠대요.
음,
제가 너무 못되게 굴었나 봐요.
이 주전자 때문에 우리 루이가 친구를 잃은 셈이 됐구나. 그럼 미안하다고 잘 말하면 되지. 아, 그래?
네, 엄마. 하지만 그게 <laughs> 아, 아, 이거 갖고 가서 애들한테 보여줄래요. 그래도 되죠?
<laughs>
어디 보자. 이제 딱 한 바구니밖에 안 남았네.
그럼 우리가 먹어요.
엄마 잠깐만요.
<laughs> 루이 형!
어?
나야, 나.
어디 가는 거야?
어, 그게 저기 어디 좀 갈 데가. 너희 어디 가는데?
우린 지금 형네 집에 가는 중인데.
너가 초대해줘서 이걸 선물로 주려고 갖고 왔어.
와, 진짜 맛있겠다. 나도 너희들에게 보여줄 거 있는데.
뭔데?
뭔데?
이거.
와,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어, 글쎄. 오늘 보니까 우리 엄마가 그 막 붙이셨더라.
와, 다행이다!
신기하다.
미안해, 홍비야. 그리고 홍시야.
아니야, 나도 미안해.
형, 나도 미안해.
하하하하하.
와, 루이 형이 웃는다. <laughs> 루이 형!
우리는 다시 붙은 주전자처럼 화해했어요.